라디오시민세상. 안녕하세요. 부산 시민이 만드는 청취자 제작 프로그램 라디오 시민세상의 김보영입니다. 다음은 우리 이웃의 삶을 들여다보는 사람과 사람입니다. 동구 수정동 산복도로에는 52년 된 수정아파트가 있고 수정아파트 4호동 408호에는 갤러리 수정이 있습니다. 낡은 아파트를 단장해 지역 주민의 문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 갤러리 수정. 그곳을 지키는 윤창수 사진작가를 만나봤습니다.
408호가 갤러리잖아요. 조금 확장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이 아파트가 저는 갤러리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도시 건축학적으로 또 하나의 현대적 미술관이지 않을까. 그나마 이제 수정 아파트가 계단이 좀 완만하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이 폭이 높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노인들이 생활하시기에 그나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오면 항상 그냥 전시는 있다. 뭐가 있어도 그렇게 돼야 이 공간을 찾는 데 있어서 좀 더 거리낌이 없다. 최대한 전시를 열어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윤창수 작가는 52년 된 수정 아파트를 통해 우리 모두가 서민의 삶을 돌아봤으면 하는 바람으로 갤러리 수정을 열었습니다.
수정갤러리 관장이며 사진가인 윤창수입니다. 여기 주민들에게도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그런 어떤 감사함을 이분들께 어떻게 조금이라도 어떻게 보답을 해드릴까라는 생각에 여기에다가 조그마한 미니 스튜디오를 만들어 놓고 주민들이 필요로 하시면은 사진이나 좀 찍어드리고 그럴 생각이었는데, 이제 문화 공간으로 좀 만들면은 어떤 젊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들을 보고 그들의 기운이 같이 이 공간 안에서 어우러질 수 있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저처럼 이제 다큐멘터리 위주의 사진 작업을 하시는 작가들도 전시할 공간이 참 없어요. 직접적인 우리 살아가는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하는 작가들은 사진들이 그렇게 아름답지를 못하거든요. 그런 작가들이 전시할 공간이 많이 부족하다고 제 스스로도 느꼈기 때문에 여기를 좀 그런 작가들 위주로 전시를 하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윤창수 작가는 수정아파트에 들어와서 3년 동안 이웃 주민의 집을 들락거리며 그분들의 생활을 렌즈에 담았습니다.
윤창수 작가는 수정아파트 사진 전시회가 마을 사람들의 가슴속 깊은 이야기를 담아낸 전시회였다고 말합니다.
3년 동안 수정아파트 주민들의 의식주를 통하여 이분들이 살아가는 순수한 모습을 좀 들여다보는 그런 작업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분들을 좀 귀찮게 한 거거든요. 가서 사진 좀 찍자, 밥상도 찍고 싶고 옷장도 찍고 싶고 당신도 찍고 싶고 끈질긴 설득으로, 그러니까 3년 동안 쫓아다니면서 구박도 받고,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또 다음날 와서 또 얼굴을 부대끼고 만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3년을 사진을 찍고 전시를 발표를 하다 보니 여는 반찬이 좀 많습니다. 어머니가 제가 매일 가서 밥상은 찍자 하는데 타이밍은 못 맞추고 하니 그냥 내가 상 차려 줄 테니까 찍고 네가 먹어라 그냥. 제가 먹는 거다 보니까 이것도 꺼내고 냉장고에 있는 이것도 꺼내고 저것도 꺼내고 계란 후라이도 한 개 해주시고 그러다 보니 정말 집에서 제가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산복도로에는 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산꼭대기에 오래된 수정아파트는 어르신들과 함께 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윤창수 작가는 낡고 오래되고 불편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개발은 하더라도 산복도로의 정서는 살리고 다양한 문화는 꽃피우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 수정아파트가 이제 52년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좀 멀쩡한 편이거든요. 그나마 정말 다행이고 이 서민들이 살아가는데 안 나가도 된다는 점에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기존의 것을 최대한 남겨두고 좀 고쳐서 나가는 방식의 재개발이면 좋지 않을까. 저도 이제 산복도로를 계속 다니다 보니 제가 생각하는 어떤 산복도로의 개발이 되었으면 하는 형식은 산복도로의 그 빈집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길을 만들어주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산복도로의 혈관을 좀 더 확장시켜주는 그런 재개발이 되었으면 하는 게 느낀 점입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부산항과 원도심 풍경이 작품처럼 보이는 갤러리 수정. 갤러리 수정은 동네 주민들의 응원과 관심으로 오늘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 작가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아마 계속 사진 작가의 길을 걸어갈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제가 추구하고 있는 작업은 서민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카메라에 담아서 사회적으로 같이 공유를 해서 그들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펼쳐보자는 거거든요. 산복도로가 있는 곳이 고로 원도심이기 때문에 원도심에서 서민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계속 관찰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하고 있고요. 그러려고 하다 보니 조금 어려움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따르죠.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문화적으로 충족이 될 수 있는 지원 시스템이라든지 그런 게 좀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작가를 위한 시스템들이 지금은 그래도 많이 성숙되어졌습니다. 그렇지만은 좀 더 성숙되어지는 그런 시스템들이 만들어졌으면은 좋겠습니다.
라디오 시민세상은 방송통신위원회와 시청자미디어재단 부산센터 지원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기획 퍼블릭 액세스 운영위원회, 제작 부산환경운동연합, 이명천, 제작지원 문미진, 김주미, 진행의 김보영이었습니다. 청취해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